안녕하세요. 닥신주니어TV 신재욱입니다. 오늘도 살면서 느낀점들 시리즈를 연재하려고 하는데요. 이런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남을 가르치기 위해서 아니면 내가 누구보다 뛰어나다 생각해서가 아닙니다. 제가 나이 개처먹고 누구 가르칠 수준도 아니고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바쁜데 남 인생에 이래라 저래라 할 능력도 없고 그럴 시간조차 없습니다. 그래도 이 영상을 많이 좋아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그냥 저런 사람이 뭐 요즘에는 이렇게 생각하네, 뭐 나랑은 생각이 좀 다르네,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카푸어 너나 잘하세요. 사실 남한테 훈수 잘 두는 사람들 가만 보면 남을 위해서 하는 행동이 아니죠. 진짜로 타인을 위하는 사람들은 물론 그런 사람들 뭐 거의 없고, 있다 해도 부모 자식 관계 정도? 사실 뭐 부모 자식 관계도 할 말이 많은데 부모 자식 관계도 그런 거 없습니다. 자식한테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라고 말하는 건 자식을 투자 개념으로 보는 겁니다. 애초에 자식을 위해 무언가 해준다는 거는 그때 자식이 행복해하는 모습 보는 걸로 보상이 이미 끝난 겁니다. 예를 들어 자식이 학원 갈 때 태워주고 자식이 행복해하면 거기서 기분 좋고 뿌듯하죠. 그걸로 된 겁니다. 만약에 그 자식이 성적도 잘 나와야 하고 뭐 어디 가서 자랑할 만한 직업도 얻어야 되고 그렇지 않을 때 속상하다고 하신다면 그건 자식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런 자식을 두고 싶은 나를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투자 개념으로 자식을 생각한다면 그냥 주식이나 부동산에서 그런 결과의 기쁨을 누리고, 자식은 이미 내가 낳고 해준 대로 다 행복 다 느꼈으니까 독립된 인격체로 생각해야 된다. 만약에 자식 인생 관리하고 싶으면 그냥 솔직하게 차라리 나를 위해서 하는 거다라고 생각해야 되지, 자식을 위해서 한다면서 옥죄고 힘들게 하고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얘기가 잠깐 샜는데 아무튼 하우스푸어니 카푸어니 여러 조언하고 은근 비방하고 훈수 두는 거, 그거 다 자기를 위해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행복한 거죠, 인생이. 그런데 사람들은 가만 생각해보면 행복을 이렇게 얻지는 않거든요. 여러 인생을 경험하면서 내가 행복을 얻는 프로세스가 이렇게 세팅이 되어버렸다면 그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뭐 사실 별로 안타깝진 않습니다. 진짜 안타까워서 안타깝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좀 그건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다는 의미죠. 아무튼 남의 인생 신경 쓸 시간 없이 본인 삶에 충실하게 사는 2025년이 되었으면 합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나스닥 잃었으면 콘서트 VIP석으로 생각해라. 그 재미있는 실험이 하나 기억이 나는데, 불린의 환자한테 왼팔 마비가 됐고 왼팔 들으라고 했는데 안 들고 왜 그랬냐고 물어보니까 마비가 돼서가 아니라 못 들었다 이런 엉뚱한 말 하는 그런 실험이 있었는데요. 결국 이 실험으로 볼 때 우리는 어떤 객관적 사실들로 결과를 만들어서 설명하지를 않고 결국 좌뇌에 의해서 모두가 삶의 여러 사건들을 이야기로 풀어서 설명하는 이야기꾼이라는 겁니다. 애초에 사람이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이거를 최대한 객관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사회에서 소위 검사, 판사 이런 거 하는 거겠죠. 그렇다면 벌어진 일은 나스닥 콘서트 VIP석에 참여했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게 몇백만 원이 됐든 몇천만 원이 됐든 콘서트장에서 희노애락 시원하게 즐겼다고 생각하고 다시 현생 열심히 살아가면 됩니다. 그거 슬퍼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야, 힘내라 이렇게 해주나요? 물론 이제 말로는 힘내라고 하겠지만 이 세상 와일드 라이프고 나를 빼고 다른 사람들 신경 쓸 여유도 없고 다들 지금 사자한테 쫓기는 가젤들인데 옆에 쓰러진 가젤 보면서 아, 저 가젤 불쌍하다 뭐 잡아먹히겠다가 아니라 쟤 때문에 내가 그래도 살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너무 그 잃은 거 상실감 얘기하지 말고 자기 인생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콘서트장 다녀온 사람들끼리 신세 한탄 서로서로 조금만 하고 인생 또 두 배로 열심히 살고 돈 다시 벌어서 복구하면 되는 거죠. 비슷한 이유로 긍정회로도 또 너무 풀로 돌리는 사람도 항상 좋은 건 아닙니다. 저 사람 자기 잘못이 뭔지도 모르고 합리화하고 다닐 가능성도 있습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해외여행은 쉬는 게 아니다. 닥신주니어가 최근 한 달 동안 해외를 세 군데 다녀왔는데 많이 지쳤습니다. 해외여행은 학습의 개념이지 쉬는 게 아닙니다. 혹시 휴양지를 생각한다 해도 개피곤합니다. 그러니까 추석 긴 연휴 해외여행 잡는다면 설령 그거 휴양지라 할지라도 여독을 풀 수 있게 하루는 더 비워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속도로 1차로는 앞지르기 차로입니다. 계속 주행을 하시려거든 주행차로로 내려오십시오. 앞지르기 차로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